4월 18일 목요일이죠. 에코프로비엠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에코프로비엠 리튬 가격 상승의 강세. 오늘 에코프로비엠 몇 프로 올랐죠? 6.5%. 정말 오랜만에 상승 다운 상승이 나왔고요. 리튬 가격 상승의 강세. 여러분, 제가 에코프로그룹 영상을 지금 1년째 계속해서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계속해서 강조하던 게 바로 이 리튬이었죠. 현재 그래프를 보시더라도 바닥은 이미 지났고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급반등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작년 이때죠. 에코프로 포스코를 포함한 2차전지 폭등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리튬 가격의 폭등과 더불어서 나온 겁니다. 그 뒤로 리튬 가격이 폭락을 하면서 2차전지 기나긴 조정이 시작이 된 거예요. 지금 리튬뿐만이 아니라 원유, 구리, 알루미늄, 니켈 등등 원자재 가격들의 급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왜 나오고 있냐? 산업 수요의 확대와 현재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정학적인 우려도 원자재들의 가격 급등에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프로비엠 차트를 보시면요. 3바닥입니다. 원바닥, 두바닥, 쓰리바닥. 이 말은요, 이미 과도한 가격 조정과 충분한 기간 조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대내외적으로 봤을 때 양극재에 대한 호재 뉴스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양극재 시장 연평균 15% 성장, 2035년 150조 원에 근접을 한다. 여러분, 양극재 대장 어디죠? 에코프로비엠입니다. 그쵸? 가장 큰 수혜를 받고 가장 큰 성장을 할 기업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거죠. 지금 팩트가 이러한데 우리나라 언론들은요, 2차전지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한 기사들을 많이 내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죠. 그런데 정확한 이 팩트를 정말 아셔야 되고요. 한번 보시면요. 1위 테슬라마저 1만 4천 명 해고, 전기차 혹한기 닥치나. 현재 이 기사로도 주주님들 굉장히 걱정이 많으신데요. 미국의 글로벌 기업 메타의 경우를 보시면요. 구조 조정을 하고 나서 회사의 현금 보유율이 높아지고 실적이 올라가면서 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번 기사는 현재 테슬라의 주가가 많이 빠졌으니 이제는 turnaround의 신호다라고 받아들이셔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전기차 시장이 약해진 게 아니고 테슬라의 이 경쟁력이 약해졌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 언론들만 전기차의 시대가 끝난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블룸버그에 따르면요, 성장폭은 둔화했지만 여전히 전기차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바로 이게 팩트라는 거예요. 결국 전기차로의 전환은 필수라는 거고요. 박상규 SK이노베이션 사장도 전기차는 예정된 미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에코프로 그룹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에코프로비엠 급등을 하더라도 정확한 목표가, 기준, 언론에 휘둘리지 않는 안목에 따라서 똑같이 투자를 했더라도 수익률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방은요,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이니까요. 반드시 입장을 하셔가지고 계좌 수익도 극대화를 하시면서 현명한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바로 입장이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말씀드릴 김 대표의 세력 매집주인데요. 이 종목은요, 1년 이상 세력들이 매집을 한 흔적들이 곳곳에 보이고 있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대세 상승의 이 신호탄이 터졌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종목은요, 최소 100%에서 10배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세력 매집주 STX도 거의 10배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보시면은요, 매집 스타일이 자 비슷하죠. 이번 김 대표의 세력 매집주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5748-4312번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세력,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요, 김 대표의 세력 매집주 보내드릴 테니까요. 정말 제 구독자님들 2024년도 행복해지시고요. 부자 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현재 에코프로 액면 분할로 인한 거래 정지가 시작되었습니다. 거래 정지 이후의 주가 예상을 한번 해볼 거고요. 에코프로가 거래 정지가 됨으로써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머티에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 것인가? 그리고 현재 글로벌 석유 공룡 기업들이 배터리 시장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부분 알아보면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의 기술적인 분석을 통한 대응 전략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에코프로 거래 중지죠. 언제까지? 4월 9일부터 4월 24일까지, 그리고 4월 25일에 거래 재개가 됩니다. 그러면요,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이번에 액면 분할이 5대1이죠. 현재 주가는 51만 7천원. 그러면 4월 25일 거래가 재개될 때 얼마로 거래 재개가 되느냐? 바로 10만 3,400원, 10만 3,400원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어떠한 현상이 벌어지냐? 에코프로 주가가 싸게 보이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51만 7천원일 때는 한 주의 주가가 너무 비싸서 이 돈이 없는 사람들은 이 접근하기가 어려웠죠. 하지만 거래 재개 후에 에코프로의 주가가 이렇게 싸게 보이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서 에코프로 주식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현재 에코프로 마지막 거래일에 주가를 이렇게 빡 눌러 놓으면서 외인들이 물량을 싹 쓸어갔습니다. 거래 재개 첫날에 이러한 분위기를 이용해서 바로 빵하고 터트리거나 이렇게 갭을 띄우겠죠. 에코프로 주주님들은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거래정지 기간 동안은 또 수급이 에코프로 그룹으로 쏠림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HN, 에코프로 머티 그룹주들에게도 이 호재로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글로벌 석유 공룡들이 잇따라 전기차 산업에 투자를 하는 이유, 미국의 석유기업 엑손 모빌을 비롯해서 쉘, BP 등 글로벌 공룡 석유 기업들이 배터리 원소재에 투자를 하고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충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자, 엑손 모빌은요, 리튬 개발 생산 계획까지 있다고 하죠, 지금. 자, 그렇다면요, 내연 기관차의 덕을 많이 보는 석유 공룡들이 역설적으로 전기차 생태계에 투자를 하는 이유, 결국은 이들도 내연에서 전기차로 넘어가게 되는 이 대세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다는 것을 인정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금 2차 전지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아직도 한국 언론에서는 2차 전지와 전기차를 폄하하는 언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뉴스에 지금 2차 전지 업계 바닥을 치고 있죠. 그러한 뉴스에 당하셔서 지금과 같은 이 저가 라인에서 물량 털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없으셔야 되겠죠. 아시겠죠?